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네. 이에이치야. 이그조틱의 리더를 맡고 있어. 카운터스의 네온, 맞지?
어... 그... 맞는데요. 저, 이분 그... 엔터헤븐 대장 아니었나요?
그랬지.
응.
니케가 되신 건가요?
응. 잉그리드에게 부탁했어.
어... 왜요?
어.
테러리스트가 스쿼드 리더가 되는 건 이그조틱의 전통인가요?
네온.
진짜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그조틱의 리더가 된 이유는 간단해. 아우터림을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니케가 된 이유는 속죄하고 싶어서.
음...
테러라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잘 알게 됐어. 아우터림의 생존권을 주장한다는 명목 아래 약자들을 위해 싸운다는 사명으로 눈을 가리고 옳은 일을 한다는 사명으로는 귀를 막았지. 방법이 거칠 수는 있다고 스스로를 세뇌했어. 바보 같은 생각이었다는 걸 공교롭게도 테러를 통해 알게 됐어. 나는 정말 끔찍한 짓들을 저질렀구나. 그걸 알게 된 때는 목숨이 끊어지기 직전이었고, 그래서 부탁했어. 나를 니케로 만들어달라고. 어떻게든 속죄하고 싶어서.
어떻게요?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막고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거야.
언제까지요?
영원히.
바이퍼는요?
어?
바이퍼는 어떻게 속죄하실 건데요?
어, 어. 에이, 왜 그래?
방주에 큰일을 일으킨 당사자들과 같이 일을 해야 하니까요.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계획 정도는 듣고 싶어서요.
부탁은 네온이 우리한테 했잖아. 다 감안하고 온 거 아니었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언더월드 퀸분들한테 부탁하는 게 훨씬 일은 수월했을 테죠. 그럼에도 이그조틱 스쿼드에게 부탁한 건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고 싶은 게 가장 커요.
별다른 이유가 없다면?
저는 돌아갈 거고 계속 의심하면서 바라볼 수밖에요. 솔직히 저 이그조틱 분들을 좋게 볼 수는 없거든요. 스승님이랑 라피, 아니스도 마찬가지겠지만 북부에서 뒤통수 맞은 데다가 방주에 구멍까지 냈던 분들이잖아요. 그 과정에서 저희도 험한 꼴을 당했고요. 각자에게 그 죄에 걸맞은 벌을 줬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납득이 되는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떤 벌을 받았어야 네온이 납득할까?
계속 받았으면 좋겠어요. 벌.
음,
아우터림 밖을 나갈 수 없고 고성능 초커를 차고 있는 걸로는 부족해요. 그러니 얘기해줘요. 바이퍼가 지금 어떤 기분으로 이그조틱의 일을 하는지.
음... 잘 보이고 싶어서.
예?
크로우의 계획에 동참한 건 맞아. 방주의 끔찍한 일을 불러일으킨 것도 맞고, 너희들에게 몹쓸 짓을 한 것도 맞아. 솔직히 놀랐어. 네 쪽에서 먼저 연락이 올 줄은 몰랐거든. 너를 돕는 건 이그조틱의 일이라는 것도 있지만 미안해서 그래. 우리 때문에 엄청 고생했잖아.
속죄 방법이라던가 이런 얘기는 안 하시네요?
속죄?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말했지? 잘 보이고 싶다고. 난 그저 너희한테 잘 보이고 싶을 뿐이야. 자기한테는 더더욱 그렇고. 잘 보일 기회만 노리고 있었는데 마침 잘 됐지 뭐야?
방주에 구멍을 낸 것에 대해서는 죄책감이나 뭐 이런 건요?
글쎄, 방주에는 구멍이 한번 났어야 한다고 생각해.
바이퍼.
농담이야, 농담. 음, 있잖아, 네온. 혹시 나한테 알려줄래? 속죄하는 방법.
저는 몰라요.
그렇지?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너희를 돕는 거야. 모르긴 모르지만 너희는 옳았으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속죄하는 방법에 대해 알게 되지 않을까 싶어. 하는 김에 잘 보이기도 하고.
음, 알겠어요. 지켜볼게요.
응?
자칼?
응? 너 왜?
응, 아니에요. 그냥 불러봤어요.
<laughs> 네온 심심해? 간식용 벽돌 줄까?
마음만 고맙게 받을게요. 알겠어요. 그럼 잘 부탁드려요. 이그조틱 여러분.
그래.
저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그조틱의 권한이 대폭 강화되었다고 했잖아요.
응, 그렇지.
그럼 그만큼 아우터림 내에서 힘은 더 강해진 상태일 테고요.
맞아.
그럼 지금의 여러분이 테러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더 크게 터지는 거 아닌가요? 사람이든 물자든 더 쉽게 모을 수 있을 테니까요.
아,
그럴 일은 없어.
왜요? 선함으로 물든 테러리스트라서요?
정확히는 그럴 수 없다에 가까워. 배드드림으로 간다고 했지. 가는 길에 보여줄게. 지금 아우터림에 뭐가 있는지. 저길 봐.
어? 저 두 분 애닉이랑 엄청 닮았는데요?
에이, 나 저 녀석들 싫어.
엔드리스. 그리고 이터니티. 애닉이 직접 아우터림에 파견 보낸 니케들이야.
애닉이요?
응. 방주 테러 사건의 원인을 아우터림에서 제공했다고 판단해서 감시역으로 배치해 놓은 거지.
인사해도 되나요?
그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일정 거리 이상 접근하면 공격해. 지금까지 다섯이 죽었어.
예?
저것들은 어느 순간 아우터림으로 왔어. 우리도 전달받은 정보라고는 니케 둘이 아우터림에 고정 배치될 거다라는 얘기밖에 없었어. 갑자기 온 저것들은 오자마자 저곳에 자리 잡았어. 말도 안 해. 일이 없는 이상 저곳에 계속 저러고 있어.
일이라면 어떤...
무장을 한다거나 테러에 관련된 움직임을 취하면 어느 순간 그곳에 나타나 관련자들을 공격해.
공격한다고요? 니케가?
응. 그리고 상대를 가리지도 않아. 인간이든 니케든 가리지 않고 공격해.
무슨 무장을 사용하는지도 불명이야. 섬광이 터진 후 상대는 말 그대로 가루도 남지 않아. 초고열의 뭔가는 확실한 것 같은데 전혀 모르겠어.
어, 그럼 저희도 위험한 것 아닌가요? 무장하고 있잖아요.
방주를 향해 적대감을 내비칠 경우에만 저것들은 일을 해.
어? 설마 저분들 독심술도 쓰는 건가요?
도청하고 있는 거야. 아우터림 전체를.
어, 귀가 너무 비현실적으로 밝은 것 같은데요?
<laughs> 그건 아니겠지. 아우터림 곳곳에 도청기를 심어놓고 그걸 다 듣고 있다는 게 맞을 거야.
근데 그것도 이상한데요. 저 두 분이서 그걸 다 듣는다고요? 세상에, 주무실 틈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저 둘이 니케가 아닌 뭔가라고 생각하고 있어. 정체불명의 무장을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문제가 생긴 곳으로의 고속이동, 방주에 대한 적의를 품고 무장한 이들만을 선별할 능력, 여러모로 인간을, 그리고 니케를 초월한 능력이지. 그리고 저것들이 잠을 자거나 잡담을 나누는 것을 본 사람이 없어. 결정적으로 저것들은 애닉과 너무 닮았어.
음, 그건 그렇네요.
저것들이 온 후 엔터헤븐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
어, 글쎄요. 여전히 테러 활동에 힘쓰고 계신가요?
거의 다 죽었어. 아주 조금의 잔당만 남아있는 상태지.
예?
저것들이 했어. 수장이 없던 엔터헤븐은 말 그대로 그냥 쓸려나갔지. 뭐 수장이 있었다고 해봤자 달라질 건 없었겠지만. 다 정리될 때까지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어. 무장 해제를 해라, 방주에 대한 테러 계획을 세우지 마라는 이에이치의 설득에 넘어간 일부만 살아남았을 뿐이야.
음.
재밌지만 열받는 점이 뭔지 알아? 저것들 정말 그것만 해. 방주에 악영향을 줄 여지가 있는 대상을 처리하는 거. 진짜 그것만 해.
아우터림의 일부 인원은 저것들의 개입을 드디어 중앙정부에서 아우터림을 신경 써주는구나 라고 생각했어. 겉으로 보기에는 치안 강화와 다르지 않았으니까 생활 수준이 나아지고 좀 더 인간다운 삶을 기대했지. 하지만 저것들은 오직 그것만 해. 아우터림 안에서 누가 죽어나가든 누가 누굴 죽이든 무슨 일을 하든 방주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조금도 움직이지 않아. 하, 애닉답지. 좋든 나쁘든 지금의 아우터림은 방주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니 이그조틱의 권한이 강화되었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 지금의 방주는 그 어느 때보다 아우터림에게서 안전해. 음. 방주의 위협이 될 만한 것들은 저것들이 모두 처리한다. 이그조틱은 아우터림의 모든 이가 저것들에게 죽지 않게 이곳을 관리한다. 글쎄, 얼핏 보기에는 나빠 보이지 않는 얘기지만 이건
아우터림은 이제 공식적으로 방주의 쓰레기통이 되었다는 얘기야. 찍소리도 못하는 쓰레기통.
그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든 해야지. 가자. 배드드림까지 얼마 안 남았어.